오른쪽으로 뛰어. 오.
아직 안 왔어요?
다시 데리러 갔는데.
어, 롱벨님 때리는데?
오른쪽으로 와요.
빠지죠?
걸게요.
네, 오케이.
걸, 걸었어요.
오케이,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요.
나이스.
삼십이 초에 걸었어요.
이씨, 십구 초.
감자.
와, 렉, 씨.
삼십이 초? 응.
십구 초, 십구 초.
곧 풀려요.
네. 바컷.
와, 렉, 씨.
어, 나이스.
렉 개오지네.
이 패.
예, 페파 극딜 할게요. 아, 리렉 껴야 된다.
펠?
벨.
어, 펠 쿨이야.
페파 극딜 중 이거 힐 케어 좀 해줘요.
네네, 하는 중. 나도 딜 박아야 돼. 몇 초에 들어갔지? 정각이라고 가정할게요. 오, 오칠오공.
네, 거의 그쯤에 들어왔을 거예요.
이게 배리어 쓰시면 돼요. 펠, 펠.
녹스.
잘 안
녹스.
어, 씨발, 위험하다.
이제 곧 meteor 십 초.
녹스.
녹스. 이제 meteor 와요.
감자.
감자.
어, 렉이 왜 이렇게 심하지?
아, 미쳤다. Meteor.
그러게요. 사선. 블링크를 피해가야겠다, 이거.
오, 피 없어. 뭐야.
아씨.
오, 씨발, 이거 안 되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요.
가운데 나이스 좋다.
아씨.
오, 씨.
오라 쓸게요.
펠.
나로 다음 권능 다음이요.
페파도 극딜 삼십 초 남음.
Fountain.
녹스.
도어. Meteor 떨어져요.
사, 그, 감자.
가운데 표지. Meteor.
Meteor 왔어요.
헬, 헬.
피고요?
오씨, 잘못 눌렀네.
아, 씨발, 창조다.
힐. 권능 십 초.
페파 극딜 있어요. 그, 제발 가운데 떠라.
어, 단축키를 헷갈렸어. 권능 나와요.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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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나이스 극딜 할게요.
프레이 오 초.
힐.
이렇게요.
하는 중, 하는 중. 프레이, 프레이 켰어요.
확인.
바로 극딜 올릴게요, 지금.
아, 저, 서진은 극딜 이십 초 후에 할게요. 그 상태가.
백쿨, 백쿨.
아, 어, 삼 페에서 하세요. 넘어감, 이거.
어, 따로 삼 할게요.
넘어가요.
와, 개쎄. <laughs>
씨발, 뭐야? 존나 세네.
지렸다.
이십 몇 초.
Fountain 없음.
뺨 조심하고, 처음에.
이십 초 입장.
아, 밖에서 시드링 좀 교체하고 들어갈게요.
오케이. Meteor 치고 바로 극딜 마저 조질래요? 저 십 초 남았거든요?
스풀 십 초
Fountain.
야,
뺨.
남았어요, 따로도.
전 극딜 하고 있음.
그러면 시드링 킬게요.
뺨.
어, 잠깐만, 야, 맞았다, 모르고.
괜찮아, 괜찮아.
아씨.
뺨 아직. 뺨.
아, 씨발, 맞았어.
뺨.
뺨.
오!
뺨.
그냥
뭐.
뺨.
Meteor.
사선.
메테오.
이십 초 입장이니까 요이로.
하나 더.
뒤에 하나 더.
발판 생김.
오른쪽 발판.
권능 십 초. 뺨.
어, 뺨 맞았다. 어이씨.
권능 와요 이제.
오른쪽 발판. 까딱까딱. 뺨.
아씨. 권능 와옴. 무적.
무적기.
잡기.
오씨, 빨아들이는 거 봐, 씨.
리저 써드릴게요. 죽어 계세요.
저 창조 맞았어요.
오씨. 리저.
메테오.
그거 없어요. 파운틴 없어요, 파운틴.
네, 드림.
오버로드. 어, 야, 이건 아니지.
세 개 겹쳐온다. 조심. 뺨.
잠깐 실버프 좀. 페파 극디론.
뺨.
뺨.
아씨.
어, 야, 이게 맞아?
기다가.
감자.
씨발, 거미 미친년이네.
어, 조심. 뺨.
다음.
힐. 뺨.
뺨. 메테오.
Meteor.
사선.
발판 또 생겼다.
발판.
나이스. 권능 이제 오 초.
아, 씨발, 하나 까였다. 아, 이런.
오사공오쯤에 올 듯. 뺨. 권능 십 초 남았어요.
아, 개새끼.
아씨.
와, 이거 좀 족대네.
발판 있어요. 뺨. 다
무적.
그죠.
또 무적기야?
네, 그, 따로 다음 그거, 땅강아지 보고 갈게요.
베리아 깔았다.
사선 보면 그 극딜 하죠. 딱 프레이 돌았을 듯.
네.
오케이. 저도 그때 함 같이.
네.
뺨.
오케이, 메테오. 김버프 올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발판.
뒤에 하나 더 와요.
아씨.
어, 이번에 발판은 되게 좋네.
버프 갈게요. 극딜.
뺨.
뺨.
또 왜 이마 혼자
어, 아이, 씨발.
뺨을 너무 많이 맞아. 뺨.
뺨. 뺨.
뺨.
좀 있으면 중존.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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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또 발판 있음.
일단, 땅강아지, 땅강아지.
이제 권능 십 초 안에 와요. 오십이, 오십삼 분 정각 예상. 뺨.
서신 다음 거는 극딜.
온다. 무적.
무적이요.
뒤, 또 무적이야?
아, 무적기만 오지게 하네.
전 안 쳤어야지.
감자 조심. 서신
카운팅 깔았고.
뭐야, 해도 들어와 있네, 알아서.
네네. 해도 쿨마다 썼던 중.
굿.
끌, 뺨, 메테오.
뺨.
아씨.
또 맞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뺨. 넘겼다. 하나. 두 개 넘겼어.
다음.
뺨.
뺨. 와, 씨. 곧 헬존이야.
뺨.
뺨.
이런 미친. 얼마나 spec up을 하신 겁니까, 선생님들.
마약 때문이에요. 헬존.
헬존. 뺨.
뺨.
어, 씨발 맞았다.
이제 권능 이십 초.
감자.
발판 또 생김. 게이드.
뺨. 뺨.
메테오. 메테오 끝나면 권능.
메테오.
오, 오일오오 예상. 오!
<laughs> 다들.
와, 미쳤다.
이제 권능 와요. 또 무적이네.
아, 씨발, 또 무적기야. 이 새끼
무적.
나이스!
미쳤노?
연구실 뒤져! 개새끼야!
오, 살았어. 해도 있었어.
리저.
어, 없잖아,
리저 곧 on이에요. 죽어 계세요.
해도 있었어. 해도 빠짐.
리저. 오케이. 아씨!
잠깐, 레이저가 너무 많아. 잠깐만.
리저 쓰다가 내가 죽네.
님 지금 남 안배할 걱정이 아님.
몰라, 페파 그냥 극딜 올림.
지금 씨발 데커봐.
오케이. 아, 왜 뺨 안 쳐? 뺨?
아, 아, 씨, 어.
아이고. 이거 못 살려드려.
<laughs> 연구실! 아! 개머리.
잠깐, 살아나서, 아, 씨.
이제 없나? 아!
아, 그,
경기 지가 가였네.
아! 이제 없나? 아!
정신.
뺨. 언제 빠져?
네, 렉이 풀렸다.
이제 하나 있네? 이히.
뺨. 이제 권능 십 초.
뺨.
왼쪽 빠질게요. 이 번 뺨 보고. 뺨.
왼쪽 작은 거밖에 없어요.
삼 번. 메테오. 하나 유도했고. 또 무적이야?
무적.
무적기.
아, 미친놈들.
또 적?
아, 미쳤다.
아! 아!
발판은 좀 좋아도 이건 개오바네, 오늘.
어, 그, 저 pray on인데 사선 보고 하는 게 나을 듯? 아씨.
어, 난 딜할 거임, 씨발.
어, 아.
어, 뭐야, 이건.
멋있네.
몇 명만 그렇게 써도 될 것 같은데요.
뺨이 안 쳐. 뺨. 빨리 쳐라. 뺨.
뺨. 오른쪽이 발판.
사선 보고 극딜.
아!
왜 안 나와?
아, <laughs> 또 맞았어.
한 십오 초 딜탐 나올 것 같아요. 아씨!
어, 아, 미친! 레이저 서있어.
이제 극딜하면 될 듯?
어, 잠깐만. 아, 나 데카 동시에
한 이십 초 여유 있거든요?
어머나. 이걸 맞노.
얌.
아,
이거 극딜 쓸까요?
네네네.
네,
빨리
삼, 삼 초에
가능한 사람
쓰셔야 돼.
다음 권능 때 극딜 할 수 있음.
쓰셈.
나로만, 나로, 나로만 올릴게요.
이제 권능 십 초 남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다음 권능 때 그냥, 뭐야, 나루님!
네?
극딜 있음?
올렸어요, 저. 저만, 저 올렸어요.
극딜 없으면,
오케이, 나루만 올리면 됨. 나루 올렸대요.
권능 와요, 이제 끌당.
아, 나루 올리면 오케이. 그럼, 그럼 나, 다 사 패가 쓸게요, 그냥.
메테오.
버프 리필 좀 해줘요, 버프.
오케이. 이거 끝나고.
아, 미친, 또 무적기야.
뒤져, 그냥.
<laughs>
뒤져하면 뒤져야지, 뭐. 엄마!
아니,
어, 죽겠는데?
아이, 씨발. 레이저 맞았었는데.
어, 녹멜리 못 받았다. 이따가 다시 드림. 강화, 강화.
강화 레이저.
오씨.
아,
와.
와, 이건 진짜 존나 악랄한데, 너무?
어. 어, 살려줘.
오, 나 사려야 됨. 사려야 됨.
사리샘, 사리샘, 사, 사려.
오씨. 한순간에 녹았네.
이거 어차피 권능 끝나면 바로 넘어가.
오케이.
권능 끝나면 바로 넘어가.
얌.
오케이, 무적기 때문에 때리자.
그 뭐야, 그 뭐야, 마지막까지 집중, 마지막까지. 그 버프, 버프, 오케이.
화이팅!
앞에.
네, 어블심 다시 리필함. 개세네.
권능 맞추실 분 있나요?
저 일단 극딜 가능함.
천, 천천히 하세요.
아니, 저 버프 프리저 썼는데,
저 족버그 있어요, 지금.
버프 다 꺼졌어요, 저.
무리하지 말고.
아,
어, 미친.
이번에 십, 십칠 분 컷 가능하겠는데?
괜찮아요.
전, 저, 권능 보고 그냥 살아나서 극딜 할게요.
아니,
일단 엠버링크는 온.
아니, 저 버프 다 꺼져가지고, 통통배 당하네.
음.
아,
페파 이번에 갈게요, 극딜.
역시, 열심히 패턴 봤더니 감각이 살아있네.
봐봐, 자회 필요 없다니까, 굳이? 여기서 필요한 건가? 그러면 극딜 할게요.
오케이. 곧 권능.
아, 내가 왜 뒤진지 알았어. 나 흰색이었어, 미친.
평신.
아이씨.
사리세요, 사리세요.
언제 나가지, 진짜?
화이팅.
아이씨, 갑자기 피가 녹더라.
권능. 나 도어 차면 나도 흰색 골라야 돼. 다음 권능 비, 비숍 극딜.
와, 나 분당 팔 초 나옴, 씨발. 개또라인데?
쉣. 오우, 쉣.
아이씨, 이제 바꿨다.
이게 진짜 레벨뻥이 좆되긴 하는구나. 괜히 레벨뻥, 레벨뻥 하는 게 아니네.
권능. 이제 저 돌아요.
나로 다음 거 보고 할게요.
비숍 극딜 킹.
저 걷는 데 갈게요.
엄마! 어우, 야, 이거 죽겠다.
와, 백억씩 박히네?
오, 아, 미친, 저 일 임!
아, 사리샘.
뭐야, 일 죽어있어. 왜, 왜 이렇게 무리했어?
그, 아니, 흰색이 연속으로 다 터져서, 지금.
권능, 권능. 화이팅, 화이팅.
어우, 씨.
아, 나 그럼 빡딜 할게요.
뭐지?
나도 흰색 돌려야겠다.
죽을 각오로 해야겠는데, 뒤를.
빨리 도어가 쿨이 돌아야 되는데.
응. 어차피 저 삼 분 저항이.
권능. 오씨. 바꾸다가 사고 날 뻔.
오, 오지마. 졸라 무서워.
예, 딱대.
영구씨 생존기 쓰음, 생존기.
생존 위주로.
생존 중이. 아,
권능. 어, 뭐야, 이게 맞아?
아, 버프 다 꺼진 거 존나 짜증난다, 진짜.
이제 한 오 분만 더 했으면 끝나요. 화이팅, 화이팅.
아, 씨. 빡딜해.
반대색 콩알탄 날라오는 거 조심.
저 다, 저 다음 건는 극딜일 듯요?
음. 바로 한 이 분 남았습니다.
권능. 오, 살려줘.
이게 자동회복이 사 패 때문이구나.
원트클 가자.
확실히 생존이 힘드네. 나 데카 몇이야? 오야? 사까지만 집중하고. 다음 그거 해야겠다.
곧 권능 와요. 대비.
네.
개오바야, 끝에 있어. 오.
뭐야, 이게 왜 죽어?
와, 끝에 거의 걸쳐서 살았다.
야, 너 웨폰 써야 돼, 웨폰, 웨폰.
킹 받네.
오씨. 슬로우.
서신 삼 되면 살릴게요.
오케이. 비숍 극딜온 쓸까요? 권능. 다음 권능 때 쓸게요.
팬텀도 다음 권능 때 극딜할게요.
잠깐, 잠깐.
오, 나 분장 삼 조 박았어. 나도 일 인분을 하는 건가?
저 분당 팔 조.
오씨! 뒤졌다.
칠, 칠, 팔 조? 이제 어, 어엿한 일 인분이노.
아, 뒤질 뻔했다, 씨발.
오, 조심, 조심.
사 패 분당 일, 삼 조가 일 인분인가? 사 조 박아야 되지 않아요?
삼 분, 삼 조, 삼 조. 분당 삼 조.
리레 바꾸기 겁나 힘드네, 씨.
당신은 삼 패에서만 일 인분 하면 되는데.
오케이. 확인.
까인다.
거의 다, 거의 다 끝남. 제발. 생존 좀 하고.
화이팅, 화이팅. 이 분만 더. 권능.
오, 야!
제발.
좀 존나 빡딜 해야겠다. 어차피. 이거 데카 많이 남은 사람들 빡딜 하셈.
네, 꼴박딜. 아, 리레 날라가.
제발 좀만 더.
제발!
어, 됐다, 됐다, 됐다.
뒤져.
오케이!
컷.
됐다, 나이스.
와, 씨발, 데카일로.
아, 원.
될 뻔했다, 진짜.
컷, 컷.
제발.
십칠 분 십오 초 컷.
아.